강원교육 맑음 신근경입니다. 폐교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희망을 만들고 있는 강원도의 작은 학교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강릉 임곡초등학교를 찾아갑니다. 강릉 임곡초등학교는 다양한 예체능 교육으로 아이들의 감성을 자극하고 있는데요. 작은 학교의 놀라운 변화 지금 함께 보시죠. 임곡초등학교의 아침은 특별하게 시작됩니다. 등교하자마자 교실 대신 작은 다락방으로 삼삼오오 모여드는 아이들. 학생들의 독서 습관 형성을 위해 학교 건물을 개조해 만든 곳인데요. 다락방처럼 편안한 분위기다 보니 아이들의 호응도 높습니다.
책상에 앉아서 책을 읽는 것보다 이렇게 편안한 곳에 와서 친구들과 모여서 책도 읽을 수 있으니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작은 학교의 정적을 깨는 소리가 있습니다. 귀 쫑긋 세우고 제작진이 찾아간 곳은 임곡초등학교의 음악 연습실. 전자기타와 드럼, 베이스까지 공연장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악기들을 능숙하게 연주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요. 바로 임곡초등학교의 대표 동아리 숲실 밴드입니다.
악보를 봐야 되고 거기에 대한 박자 리듬 맞춰야 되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어려워했는데 지금 이제 가면 갈수록 익숙해지면서 또 자신감도 생기고 또 멋지게 이제 연주를 할 수 있는 준비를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총 5명으로 구성된 숲실 밴드는 매년 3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할 정도로 그 인기가 높은데요. 그런 만큼 연습량도 많습니다. 혼자 튀기보단 함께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완성되는 것이 밴드 음악의 특징이기 때문이죠.
혼자 할 때는 근데 지루하고 약간 힘들기도 한데 친구들하고 음악을 맞추면서 하니까 정말 재밌어요.
음악을 통해 다양성과 어울림을 동시에 배우고 있는 아이들. 교과 수업과는 또 다른 공부를 하고 있는 셈인데요. 숲실 밴드는 단순한 취미 활동을 넘어 새로운 적성과 재능을 발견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지금
처음이어서 조금 안 되긴 하지만 선생님이 잘한다고 그러시니까 나중에 커가지고 기타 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교내뿐 아니라 지역 행사에도 종종 초대되곤 하는 숲실 밴드. 강릉에선 이미 유명 인사인데요. 전교생 30여 명의 작은 시골 학교에서 밴드를 만들게 된 이유는 뭘까요?
시골 학교의 대부분이 열악한 교육 환경과 진로를 탐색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 학교의 특성에 맞게 아이들의 특기와 적성을 찾아주는 교육이 무엇일까 고민한 끝에 찾아낸 것이 바로 음악 교육이었습니다. 악기를 연주하는 능력은 삶에서 가장 행복한 성취감을 누리게 된다고 합니다. 또한 자아 실현의 최고의 단계랍니다. 우리 학교에는 숲실 드림밴드에 1인 1악기를 연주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며, 음악교육을 통해서 사교육에서 얻지 못하는 바른 인성, 높은 자존감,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이 향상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임곡초등학교에서는 다양한 음악 교육이 진행 중입니다. 전교생이 한 가지 이상의 악기를 배우는데요. 올해 처음 입학한 신입생들은 바이올린 삼매경 중 솜씨가 제법 야무집니다.
바이올린 활 잡는 게 되게 재미있어요.
연주하니까 왠지 음악가가 된 느낌 같아요.
수강료는 물론 악기도 모두 무료. 학교에 비치된 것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평소 쉽게 접할 수 없는 음악 교육인 만큼 학생과 학부모 모두 호응이 뜨겁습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바이올린이 쉬운 악기가 아니다 보니까 처음에 시작할 땐 되게 어려워하는데 이렇게 진도가 좀 나가면 나갈수록 연주하는 재미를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학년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수업 시간이 좀 모자랄 정도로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학부모님들은 아무래도 바이올린을 가르친다는 게 돈이 좀 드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비용 문제도 있고 뭐 그런저런 문제가 있는데 학교에서 악기도 지원해 주시고 또 교육비도 전액 지원을 해 주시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좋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4학년이 되면 플룻도 배울 수 있는데요. 일주일에 1시간씩 꾸준히 연습하다 보니 한두 곡 정도는 기본으로 연주가 가능합니다.
다른 학교에서는 다양한 악기 그런 거 하는 게 없는데 이 학교에 오고 다양한 악기를 다루게 돼서 좋고 여러 가지로 배우는 게 많아서 좋고.
임곡초등학교의 음악교육이 입소문을 타면서 학생 수도 대폭 늘었습니다. 2011년 14명에 불과했던 학생 수가 3년 만에 2배 이상 늘었는데요. 개성 있는 교육 방식이 학부모들의 마음을 움직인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는 공부에 조금 억압돼 있었어요. 펜을 들고 책을 보고 공부를 이제 성적을 많이 올리면 그게 최고의 공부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만이라도 이 시대에 태어난 거에 대해서 너무 다행스럽지 않나? 그래서 개인적으로 너무 부럽게 생각하거든요. 학교에서 특기적성 다양하게 체험할 수 있고 거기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하고 싶은 게 무언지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요즘에 태어났으면 더 행복하게 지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갖게 됐어요.
임곡초등학교에서는 수영과 스케이트 등 다양한 체육 활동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주말에 실시되는 방과 후 수업으로 특히 맞벌이 가정의 호응이 높은데요. 아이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폈습니다.
전에 학교 다녔을 때는 뒤에서 처지고 학교에 다니는 게 별로 재미없었는데 시골 학교에 와서부터는 어, 조금 수가 조금밖에 없어서 재밌게 놀 수도 있고 학교 다니는 게 재밌어졌어요.
아이들이 다니고 싶은 학교를 만들자. 그것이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 다양한 예체능 교육으로 새롭게 거듭난 임곡초등학교. 앞으로도 기대와 응원을 보냅니다. 사교육으로도 쉽게 접할 수 없는 악기들을 학교에서 무상으로 배울 수 있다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음악 교육을 통해 아이들의 감성도 한층 풍부해질 것 같네요. 다음은 교육 현장의 자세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강원교육 소식통입니다. 학생들의 독서 문화 확립을 위한 파랑새 독서교실이 운영됩니다. 파랑새 독서교실은 도내 초중고 학생 중 학교 부적응이나 가정폭력, 다문화 가정 등 여러 원인으로 독서 문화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독서 논술 활동을 통해 판단력과 소통, 공감 능력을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춘천 지역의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돌봄 공간 친구랑이 문을 엽니다. 학업 중단으로 방황하는 학생들에게 휴식과 소통의 공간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 상담을 통해 학업 복귀도 지원할 예정인데요. 끼니 서비스부터 또래 청소년 멘토를 통한 학교 생활 정보 제공, 다양한 문화 활동까지 다양한 서비스가 실시되는데요. 학생들의 학업 중단을 예방하고 상처를 치유하는 대안교실이 되길 기대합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 중퇴자들을 위한 방송통신중학교가 설치됩니다. 남춘천중학교, 원주중학교, 강릉중학교 총 3곳에 설치될 예정인데요. 학년당 2학급 60명 규모로 조성될 전망입니다. 방송통신중학교가 설치될 경우 초등학교 졸업자와 중학교 중퇴자 총 17만 9,243명이 배움의 기회를 갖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방송통신중학교의 개교는 오는 2015년 3월로 예정돼 있습니다. 지방선거를 통해 강원도 교육을 이끌 수장이 선출됐습니다. 향후 4년 강원교육의 청사진이 어떻게 그려질지 기대가 되는데요. 학생과 학부모, 교사 모두가 행복한 학교가 바로 정답이지 않을까요? 새로 출발하는 강원교육호의 순항을 기대하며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